노래방 마이크 커버, 루미나D, 신바람, 뮤직라이프 필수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5위입니다. 루미나D 마이크 커버로 청결하게 노래하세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위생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4위입니다. 신바람 마이크 커버로 상쾌하게 다채로운 색상으로 기분까지 좋아지는 100개 입 위생 커버를 3,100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음질, 즐거운 노래. 3위입니다. 마이크를 더욱 깨끗하게 땡땡이 디자인이 돋보이는 마이크 커버로 위생 걱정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. 넉넉한 팩 구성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. 2위입니다. 다채로운 색상의 갤럭시 마이크 커버로 1000개나 풍성하게 준비했어요. 놀라운 가성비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뮤직라이프 무선마이크 위생커버 1000P 8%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깨끗하고 즐거운 음악.